무엇이 여성을 흥분시키는지 궁금하신가요? 저희가 물었고 여성들이 답했습니다. 이 에피소드에서는 여성들이 흥분을 느끼게 하는 최고의 행동과 행동을 공개합니다. 너무 많은 것을 알려주지 않으면서도 간단하고 사려 깊은 행동이 어떻게 놀라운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지 알아보세요. 이 가이드는 로맨틱한 관계를 이해하고 개선하고자 하는 모든 사람에게 필수적입니다. 명백한 이유로 영상은 보여드리지 못하지만 지금부터 들려드리는 팁은 여전히 매우 가치 있는 정보이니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놓치기 쉽지만 매우 중요한 마지막 팁을 놓치지 마세요. 시작하기 전에 채널을 처음 구독하시는 분들은 빨간색 버튼을 눌러 채널을 구독하고 구독했습니다 라는 댓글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손가락으로 그녀의 피부를 추적합니다. 여러분, 연인의 손가락이 피부를 스칠 때 짜릿한 전율을 느낀 적이 있으신가요? 등골이 오싹해지고 심장이 뛰게 만드는 섬세하고 깃털처럼 가벼운 촉감. 저희와 이야기를 나눈 여성들에 따르면 그 감각은 흥분으로 가는 편도 티켓이라고 합니다. 파트너의 부드러운 손가락 애무에는 여성을 열광하게 만드는 무언가가 있습니다. 친밀하고 관능적이며 세심하고 세심한 배려가 느껴지는 애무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섹시합니다. 시간을 내어 손끝으로 여성의 몸의 윤곽을 따라가다 보면 단순히 신체적 형태를 탐색하는 것이 아니라 말 이상의 깊고 친밀한 관계를 형성하게 됩니다. 당신은 그녀에게 당신이 현재에 집중하고 있고 그녀의 모든 욕구에 귀 기울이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가장 좋은 점은 이 기술은 침실밖에서도 놀라운 효과를 발휘합니다. 팔을 가볍게 터치하거나 뺨을 부드럽게 애무하는 이 작은 제스처는 열정적인 키스만큼이나 욕망의 불을 지피는 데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다음에 여성과 가까이서 친밀하게 지낼 때는 이 현명한 여성들의 조언을 참고하여 손가락이 말을 하도록 하세요. 그녀는 금방 당신의 손에 들어올 거예요. 둘, 천천히 옷을 벗기세요. 뜨거운 열기에 휩싸여 사방에 옷이 날아다니고 어느새 알몸이 되어갈 준비가 된 여러분을 상상해보세요. 뜨겁고 열정적인데 너무 빨리 끝나버리는 거죠. 익숙한 이야기인가요? 설문조사에 참여한 여성들의 말에 따르면 바로 이 점이 문제라고 합니다. 여성들은 시간을 들여 천천히 하는 남자를 좋아합니다. 여성들은 소중한 선물처럼 천천히 포장을 벗기며 음미하고 감상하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옷을 벗을 때 그것은 천천히 그리고 꾸준하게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신중하고 계획적인 움직임으로 파트너의 옷을 벗기는 것은 단순히 옷을 벗기는 것이 아니라 기대감을 조성하고 욕망을 자극하며 관능적인 탐닉의 분위기를 조성하는 것입니다. 단추를 하나씩 풀고 지퍼를 내릴 때마다 파트너를 놀리고 자극하고 욕망에 사로잡힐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그리고 아이 컨택의 힘을 잊지 마세요.
그녀의 옷을 벗길 때 새롭게 드러나는 피부 하나하나에 시선을 고정하세요. 당신의 표정에서 배고픔과 감사함을 느낄 수 있도록 그녀를 눈으로 바라보세요. 시각적 교감은 관계를 완전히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릴 것입니다. 그러니 다음에 열정적인 포옹을 하게 된다면 서두르고 싶은 충동을 참으세요. 천천히 시간을 갖고 그 순간을 음미하며 느린 기대감이 마법을 부리게 하세요. 상대방이 고마워할 것입니다. 셋. 쇄골을 따라 키스하기. 여성을 열광시킬 수 있는 확실한 방법을 찾고 있다면 쇄골에 주목하세요. 종종 간과되는 이 성감대는 관능적인 잠재력의 온상이며 저희가 만난 여성들의 말에 따르면 이곳은 쾌락의 도시로 가는 편도 티켓이라고 합니다. 쇄골의 섬세한 피부에는 키스를 간청하는 무언가가 있습니다. 민감하고 연약하며 연인의 입술 터치에 아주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파트너의 쇄골을 따라 깃털처럼 가벼운 키스를 하면 육체적인 쾌감을 주는 것뿐만 아니라 온몸을 욕망으로 불태울 수 있는 관능적인 에너지의 깊은 우물을 두드리는 것입니다. 키스는 약속이 되고 앞으로 다가올 즐거움에 대한 힌트가 됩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점은 이 기술은 매우 다재다능합니다. 부드럽고 부드럽게 하거나 이빨과 혀로 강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한 곳에 집중하거나 쇄골 전체 길이를 입술로 탐색할 수도 있습니다. 가능성은 무한합니다. 다음에 열정적인 포옹을 할 때 간과하기 쉬운 성감대를 무시하지 마세요. 시간을 갖고 그 순간을 음미하며 입술이 마법을 부리게 하세요. 당신의 여자는 금방 당신의 손아귀에 들어올 것입니다. 사. 손으로 그녀의 몸을 탐색하세요. 이제 관능적인 무기고에서 가장 강력한 도구 중 하나인 손에 대해 이야기할 시간입니다. 설문조사에 참여한 여성들에 따르면 파트너의 손이 몸 구석구석을 탐험하는 느낌만큼 곡선 하나, 민감한 부위 하나 놓치지 않고 탐험하는 것은 없다고 합니다. 손으로 여성의 몸매 윤곽을 살피는 것은 단순히 육체적 쾌감을 주는 것이 아니라 말 이상의 깊고 친밀한 관계를 형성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손길은 그 자체로 하나의 언어가 되어 그녀의 몸에 대한 당신의 욕망과 감사, 경외심을 전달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아무렇게나 더듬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성은 부드럽고 신중하며 세심한 터치를 갈망합니다. 여성은 시간을 들여 피부 구석구석을 음미하고 숨겨진 쾌감 포인트와 성감대를 모두 발견하는 듯한 느낌을 받기를 원합니다. 그러니 천천히 시작하고 목적의식을 가지고 손을 움직이세요. 엉덩이의 곡선, 등의 아치, 가슴에 부풀어 오른 부분을 따라가세요. 깃털처럼 가벼운 애무와 단단하고 의도적인 스트로크를 번갈아가며 손가락 끝이 그녀의 피부를 가로지르며 춤을 추게 하세요. 한숨, 떨림, 신음소리가 그녀를 흥분시키는 지점을 안내해 줄 것입니다.
그녀의 반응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을 잊지 마세요. 여성들의 욕망을 자극하는 데 있어 손은 여러분의 가장 큰 자산입니다. 손을 현명하게 사용하고 불꽃이 튀는 것을 지켜보세요. 다섯. 어깨 마사지하기. 여러분, 가장 과소평가된 관능적인 터치 중 하나인 어깨 마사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저희와 이야기를 나눈 여성들에 따르면 하루의 긴장과 스트레스를 풀어주고 편안하고 상쾌하며 더 많은 것을 할 준비가 된 상태로 만들어주는 강하고 유능한 손의 느낌만큼 좋은 것은 없다고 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의미의 관능적인 어깨 마사지는 단순히 뭉친 근육을 풀어주는 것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친밀감, 유대감, 신뢰의 분위기를 조성하는 것입니다. 시간을 내어 파트너의 몸에 집중하고 그녀의 필요와 욕구에 귀를 기울이면 진정으로 특별한 관능적인 경험을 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할 수 있습니다. 먼저 무대를 준비하세요. 촛불을 켜고 부드러운 음악을 틀어 방을 따뜻하고 아늑한 분위기로 만드세요. 그런 다음 천천히 하세요. 손바닥으로 어깨와 등 윗부분의 근육을 주무르고 애무하면서 길고 천천히 쓰다듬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그녀가 긴장을 풀기 시작하면 엄지손가락으로 뭉친 근육이나 긴장을 풀어주거나 손가락으로 피부를 가볍게 쓰다듬으며 놀리는 듯한 느낌을 주는 등 다양한 기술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터치가 방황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관능적인 어깨 마사지는 팔, 등, 엉덩이 등으로 손길을 옮겨가며 전신 마사지로 쉽게 전환할 수 있습니다. 핵심은 여자의 반응에 귀를 기울이고 한숨과 쾌락의 떨림에 따라 마사지를 이끌어가는 것입니다. 제 말을 믿으세요. 여러분, 어깨 마사지를 잘 받으면 여성이 더 많은 것을 원하는 기분이 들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촛불을 켜고 손을 따뜻하게 한 다음 관능적인 게임을 한 단계 더 발전시킬 준비를 하세요. 여섯. 감각적인 아로마 사용. 자, 이제 관능적인 분위기를 조성하는 가장 간과하기 쉬운 방법 중 하나인 향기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설문조사에 참여한 여성들에 따르면 분위기를 조성하고 활기를 불어넣는데 향기만큼 좋은 것은 없다고 합니다. 후각은 기억, 감정, 각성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적절한 향기는 우리를 다른 시간과 장소로 이동시키고 강력한 감정과 연상을 불러일으키며 관능적인 탐닉과 즐거움의 분위기를 조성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향기의 힘을 이용해 여자를 열광시킬 수 있을까요? 관능적인 향으로 유명한 향을 선택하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바닐라, 샌들우드, 자스민, 일랑일랑은 모두 수세기 동안 로맨스와 유혹의 분위기를 조성하는 데 사용되어 온 고전적인 선택입니다. 이러한 향을 다양한 방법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향초 한두 개를 켜서 은은하게 반짝이는 빛을 연출하고 따뜻하고 매력적인 향기로 실내를 채우세요.
또는 에센셜 오일을 사용해 직접 피부에 바르거나 공기를 통해 확산시킬 수 있는 맞춤형 블렌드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창의력을 발휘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잘 익은 딸기, 다크 초콜릿, 진한 full body 와인 등 음식과 음료를 사용하여 감각적인 아로마 경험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핵심은 자신과 파트너가 모두 매력적으로 느끼는 향을 선택하고 적당히 사용하는 것입니다. 향은 조금씩만 사용해도 큰 효과를 볼 수 있으므로 조금씩 시작해서 서서히 강도를 높여보세요. 그리고 항상 그렇듯이 여성의 반응에 주의를 기울이세요. 그녀가 좋아한다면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일곱. 야한 말 속삭이기. 잠시 현실을 직시해 봅시다. 여자를 욕망으로 몰아넣을 때 가장 강력한 도구는 때때로 목소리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만난 여성들의 말에 따르면 엔진이 돌아갈 수 있게 하는 데는 적절한 타이밍에 잘 짜여진 야한 속삭임만큼 좋은 것이 없다고 합니다. 어떤 생각이 드실지 잘 압니다. 하지만 전 말을 잘 못해요. 또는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시인 수상자가 아니어도 음란한 속삭임이 기술을 익힐 수 있습니다. 약간의 자신감과 약간의 창의력, 그리고 은근한 어조만 있으면 됩니다. 그렇다면 어떤 종류의 말을 여자친구의 귀에 속삭여야 할까요? 그것은 여러분의 관계와 편안함 수준에 따라 달라집니다. 당신은 지금 너무 섹시해 보여요 또는 빨리 단둘이 있고 싶어요 와 같이 간단하고 감사하는 문구로 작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자신감이 쌓이면 더 대담하고 노골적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에게 무엇을 해주고 싶은지, 상대방이 나에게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는지 정확히 말하세요. 핵심은 목소리를 낮게 유지하고 숨결이 그녀의 피부에 닿을 정도로 뜨겁게 하는 것입니다. 그녀의 귀에 직접 속삭이면서 입술이 민감한 살을 스치도록 하세요. 여성은 섹스에 관해 솔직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남성을 좋아하니 조금 더럽혀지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음란한 속삭임은 친밀감, 기대감, 욕망을 불러일으키기 위한 것임을 기억하세요. 그러니 시간을 들여 신중하게 단어를 선택하고 목소리에 집중하세요. 당신의 여자는 금방 당신의 손아귀에 들어올 거예요. 여자를 욕망으로 몰아넣는 일곱 가지 확실한 방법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어떻게 할까요? 화면에서 두 가지 옵션 중 하나를 선택해 자세히 알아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을 눌러주세요.